여러분, 제가 지난 7년 동안 전기자전거만 100대 이상 타보고 리뷰를 100편 넘게 찍었죠. 그런데 이번 26년도 퀄리스포트 신제품을 보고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이제 전기자전거는 단순한 모터가 달린 전기자전거가 아닙니다. 예전에 스마트폰을 여러분들께서 처음 접하셨을 때의 충격 기억하시나요? 지금이 바로 그 일상의 한계를 뛰어넘는 스마트 모빌리티 시대의 변곡점입니다. 자, 퀄리 본사 내부에서 성능을 끝까지 올릴 것이냐 가성비를 지킬 것이냐로 피 터지게 싸웠다는 소문이 자자했던 그 라인업, 제가 직접 물어보며 궁금했던 사항 모두 전달드리겠습니다. 광고 아닙니다. 제가 너무 궁금해서 직접 파헤친 2026년도 퀄리의 모든 것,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안녕하십니까, 몬바이크 제리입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 리뷰는 타 채널 리뷰보다도 조금 늦었습니다. 이번 전기자전거 출시 정보를 왜 이렇게 늦게 가져왔냐 라고 물어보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다 제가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여러분들이 궁금해했을 사항을 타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질문을 많이 해주셔서 해당 내용까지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기 위해서 올해 신제품에 대한 가장 궁금한 부분들 뒤에 제가 다 풀어놨습니다. 타 유튜브를 보고 오셔서 제품 스펙은 별로 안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에 챕터로 표기해놨으니까 뒷부분부터 보시기 바랍니다. 자, 퀄리 이거는 대답을 하고 가야지. 오늘 리뷰는 조금 다릅니다. 여러분들이 댓글로 남겨주신 뼈 때리는 질문들, 이거에 대한 답을 하지 않는다면 리뷰 시작 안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 25년도 하반기에 산 사람은 호구인가요? 이거는 진짜 마음 아픈 질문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린다면 반반입니다. 이번 26년도는 급이 완전히 다릅니다. 기존에 엉덩이가 아파서 10만원 넘는 NCX seat post 따로 장착하셨죠? 이제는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28.5 메가 배터리 확장, 25년식에는 아쉽게도 장착이 안 됩니다. 이번 26년도식은 프레임 설계부터 배터리까지 완전히 갈아엎었습니다. 억울하시겠지만 기존 모델들도 가격이 상승한 만큼 조금 더 저렴한 금액에 가볍게 주행을 원하신다고 하면 25년도 제품을 구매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반이다.
좀 더 저렴한 금액에 가볍게 쓰실 분들은 기존 제품이 괜찮으시고요. 좀 더 승차감도 좋고 좀 더 업그레이드된 사양을 원하신다고 하시면 26년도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기 때문에 이 부분은 반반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 키 186cm, 몸무게 110kg인데 이 조그만 게 버팁니까? 타 유튜버들이나 샵 사장님들도 가장 걱정했던 부분이죠. 장신인 분들도 안장 높이와 핸들 높이가 조절이 되기 때문에 충분히 탑승 가능합니다. 몸무게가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 링크 방식인 시티 프로 맥스보다는 투어 맥스 제품, 듀얼 서스펜션이 들어간 제품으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링크 방식의 서스펜션은 섬세한 대신에 한계 체중에서 유격이 생길 수가 있지만 투어 맥스의 듀얼 쇼바는 투박해도 끝까지 버팁니다. 그런데 몸무게 100kg이 넘는 제가 타고 주행을 해봤을 때도 시티 맥스, 프로 맥스와 같은 링크 방식의 서스펜션 제품들도 충분히 버틴다라는 점 여러분들께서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보다 섬세하고 부드러운 승차감을 원하신다면 프로 맥스와 시티 맥스, 미니 맥스 이렇게 선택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배달이나 후방에 짐을 싣고 주행을 해서 좀 더 튼튼하고 내구성이 좋은 걸 바라신다면 투어 맥스 제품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이번에 퀄리에서 출시한 정말 큰 배터리, 단일 배터리로서 지금 끼울 수 있는 가장 큰 용량이라고 볼 수 있는 28.5A의 메가 배터리, 이거를 기본으로 끼워주는 거 아니었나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데, 이 부분이 정말 헷갈리실 것 같은데 제가 딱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서스펜션이 없는 엑스트론 프로, 프로 미니, 시티 그리고 투어 같은 경우에는 20A와 28.5A 여러분들께서 선택해서 출고 가능합니다. 그리고 서스펜션이 들어간 맥스 모델들 같은 경우에는 전기자전거 인증 무게 제한 때문에 엑스트론 프로 미니만 28.5A로 출고가 가능합니다. 근데 난 대용량으로 좀 쓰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기존 20A 배터리에 추가적으로 28.5A를 구매하셔서 사용은 가능하시다라는 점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출고하실 때는 28.5를 기본으로 출고는 안 된다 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질문. 이 질문이 비가 오면은 쓰레기가 된다는데 방수 정말 괜찮나요? 야, 이게 정말 전기자전거의 영원한 숙제죠. 퀄리는 IPX 등급 배선 처리 등을 강화했다고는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전기 제품입니다. 부술비는 몰라도 폭우 속에서 방치하면 어떤 자전거도 사실 답이 없습니다. 다만 이번에 원터치 배터리 잠금 장치는 유격이 줄어들어서 단자 부분의 침수 가능성을 이전보다 확실히 낮췄습니다.
전에는 배터리를 장착을 하고 키로 잠궜어야 하는데 이제는 끼우면 잠금이 바로 되는 방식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배터리를 키로 따로 잠그는 것을 깜빡을 해서 주행 중 전원이 꺼지거나 배터리가 빠지는 그런 안전상의 문제도 발생하지 않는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침수, 배터리 문제, 비 이런 것들은 웬만하면 안 맞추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근데 배터리 같은 경우는 지금 IPX 등급 한 6등급 정도는 얘기를 하고 있기는 하나 다른 뭐 컨트롤러라든가 계기판, 모터 이런 부분들까지 지금 이제 비가 닿으면 좋지 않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비는 꼭 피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25년도 전기자전거 1위 퀄리스포츠인 만큼 출시 전부터 많은 분들이 관심이 정말 많아 궁금하신 점들 많으셨을 텐데 그중 중복된 부분이나 대표적인 질문에 대한 부분들 답변 드렸습니다. 이 부분이 여러분들의 고민 해결에 조금이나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다른 궁금한 부분들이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고정 댓글에 카카오 상담하기를 통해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공통적으로 업그레이드된 사항이 있습니다. 바로 브레이크. 브레이크가 텍트로사의 신형 유압 브레이크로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존보다 에어가 차거나 하는 증상도 줄어들었고 기본으로 들어갔던 패드도 메탈 패드로 장착이 되어서 기존보다 높은 제동력과 내구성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메탈 패드는 레진 패드보다는 좀 더 소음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컨트롤러의 변화가 있습니다. 기존 4핀 컨트롤러에서 6핀으로 컨트롤러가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 부분은 이번에 업그레이드된 배터리에 맞춰서 변경이 되었는데요. 기존보다 안정적인 전력 공급으로 일정한 출력 유지가 가능한 컨트롤러로 업그레이드가 되었다는 점 참고하시고 신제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엑스트론 프로 M, 엑스트론 프로 맥스 모델입니다. 제가 기본 스펙들은 제가 옆에 띄워 놓을 테니까 참고하시고 첫 번째 엑스트론 프로 맥스 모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퀄리 자전거 메인 전기 자전거죠. 바로 엑스트론 프로. 이번 26년에는 엑스트론 프로 맥스 버전으로 출시를 했는데 핵심은 프레임 내부의 직선화입니다. 겉으로는 유려한 곡선이지만 힘을 받는 뼈대는 직선으로 뽑았습니다. 왜냐? 500W의 힘을 온전하게 뒷바퀴로 전달을 하면서 프레임이 뒤틀리는 것을 막기 위해서 바로 이 방식을 채택을 했는데요. 특히 이 링크 서스펜션을 보십시오.
타사는 그냥 쇼바 하나 달고 보통 이렇게 끝을 내지만 퀄리는 연결 부위에 베어링을 넣어서 움직임이 정말 부드럽습니다. 바퀴는 위아래로 미친듯이 움직이는데 여러분의 안장은 정말 고요합니다. 그리고 7단 시마노 변속기는 언덕에서 모터 부하를 줄여주는 배터리 효율성까지 챙겼죠. 출퇴근길에 마주치는 그 지겨운 방지턱들이 이제는 즐거워지실 겁니다. 바로 엑스트론 맥스와 함께라면. 자, 두 번째 엑스트론 시티 맥스입니다. 이번 퀄리 스포츠 신제품 라인업 중에 가장 기대가 되는 모델 중 하나인데요. 세미 자토바이의 스타일과 자전거의 편안함을 합친 괴물 같은 녀석입니다. 3.0인치 타이어는 단순한 멋이 아닙니다. 타이어 자체가 머금고 있는 공기량이 기본적인 2.2인치 대의 타이어들보다는 훨씬 많기 때문에 1차적인 쿠션 역할을 수행을 하죠. 거기에 링크 방식의 서스펜션이 2차로 개입을 합니다. 타 유튜버분들이 올해 one pick으로 꼽은 데는 이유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핸들 높낮이 조절이 안 되는 shallow 타입의 갈매기형 핸들바의 단점, 이 핸들 높이가 낮아서 주행이 불편하다인데, 핸들바 포지션이 높고 그리고 스템 부분이 조절식으로 각도가 조절이 가능해서 배가 좀 나오신 분들이라든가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 또 정말 편안하게 탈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이 썬투어 NCX 쇼바까지 장착을 하니까 이건 뭐 자전거가 아니라 도로 위의 퍼스트 클래스입니다. 끝! 승차감 끝! 자, 세 번째 엑스트론 프로 미니 맥스입니다. 16인치 미니벨로의 링크 서스펜션이라니, 야, 이건 반칙이죠. <laughs> 자, 이런 16인치 타입의 서스펜션이 들어간 제품은 정말 오랜만에 봅니다. 소형 전기자전거의 단점인 통통 튀는 승차감, 이 부분을 기술력으로 싹 지워버렸습니다. 그리고 차 트렁크에 쏙 들어가는 사이즈라서 캠핑족이나 신장이 좀 작으신 분들, 그리고 작은 사이즈를 선호하는 여성 라이더분들, 그리고 자전거 보관을 좀 용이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정말 작지만 힘도 좋고 성능도 좋고 거기에 이제 승차감까지 더해진, 야, 작은데 정말 강력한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엑스트론 투어 맥스입니다. 이번 엑스트론 투어 맥스 모델은 철저하게 도구로서 접근을 했습니다. 댓글에 우리 저 뒤에 뭐 짐받이에 좀 쓸 수 있게 좀 만들어 주세요 라고 하는 요청, 퀄리가 들어줬습니다. 짐받이에 이렇게 뭔가 가방이나 이런 부분들을 고정할 수 있게끔 훨씬 편하게 퀄리가 변경을 시켰습니다. 기존 투어 모델 같은 경우는 뒤에 짐받이가 우리 시트, 2인용 시트를 달게끔 그렇게 홀이 뚫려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가로 형태로 되어 있는 이 고정바들이 없어서 뭔가 배달용 짐받이, rear rack이나 이런 데 달기가 좀 불편했단 말이죠. 그런데 이번에 투어 맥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기존 짐받이와 동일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배달 가방이나 이런 것들을 다실 때 좀 더 수월하게끔 달 수 있도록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뒤 쇼바가 링크 방식이 아닌 듀얼 코일 서스펜션이 장착이 되었습니다. 이유는 20kg이 넘는 배달짐을 실었을 때 링크 방식은 오히려 휘청거릴 수가 있기 때문에 단단하게 받쳐주는 이 맛이 진짜 배달용 일명 짐자전거죠. 후방의 짐 브라켓의 경우 제가 이 위에 앉아도 튼튼하게 버티는 강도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프레임의 디자인도 전에는 좀 투박한 느낌이었는데 훨씬 깔끔해지고 멋있어졌습니다. 이제 좀 전기자전거 같아요. 배달용 전기자전거 시장에 가성비로서 큰 돌풍을 일으킬 것 같은 예감이 드는 엑스트론 투어 맥스였습니다. 다섯 번째, 퀄리 엑스트론 네오입니다. 네오. 이건 전기 자전거 역사의 한 페이지를 새로 쓰는 모델입니다. 3륜 자전거 타다가 코너에서 넘어져 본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 공포감. 와, 네오는 후방의 모터가 이 가운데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양쪽에 일정한 힘이 전달이 되기 때문에 주행의 밸런스가 좋고 차동 기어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안쪽 바퀴는 천천히, 바깥쪽 바퀴는 빠르게 돌게 만듭니다. 우리가 타는 일반 자동차랑 똑같은 방식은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코너링을 할 때 전복사고의 위험을 정말 많이 줄였습니다. 그래도 3륜 전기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코너링 시 정말 천천히 주행하셔야 한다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쪽에 사이드 브레이크가 또 얼마나 편하게요. 네, 사이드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언덕에서 짐을 싣고 잠시 세워둘 때에도 그 불안감, 뒤로 밀리지는 않을까, 뭐 이런 불안감, 예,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통의 3륜 전기자전거보다 작은 16인치 사이즈이기 때문에 지면으로부터 높이가 낮아 기존 3륜이 높아서 불안하셨던 현상을 완벽하게 해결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일반적인 자전거를 주행하시기 힘든 우리 시니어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는 효도 아이템, 효도 아이템으로 강력 추천드리는 모델입니다. 자, 그리고 3륜은 특성상 두발 자전거를 못 타시는 분들도 탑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전기 자전거로 여러분들께서 배달을 하고 싶은데 자전거는 배우기 힘드셨다면 이제 엑스트론 네오, 이제 엑스트론 네오가 그 답입니다. 여러분들, 네, 우리 자전거 못 타시는 분들도 이제 배달 부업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비 오거나 눈 오거나 할 때 두발 자전거 타시다 보면은 뭐 이제 지하 주차장 이런데 뒤에 미끌려 가지고 이제 넘어지셨던 경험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 부분들이 좀 불안하셔서 3륜을 찾으신다고 하시면 이번에 나온 엑스트론 네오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뒤에도 여기가 넓어서 뜯어내고 딱 배달통 달기도 좋을 것 같아. 자, 여섯 번째 엑스트론 어반입니다. 이 모델은 디자인부터가 파격적입니다. 자토바이 스타일인데 바로 top tube가 없죠. 어반이라는 이름답게 도심주행과 잦은 정차에 정말 최적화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장통 없이 자주 타고 내리는 상황에서 업무용으로 사용하실 때, 그리고 배달 부업용으로 사용하실 때 정말 괜찮은 제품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자토바이의 특성상 안장 높낮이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내 신체에 맞게 조절이 안 돼서 신장에 따라서 페달링이 불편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제 키가 173 정도인데 제가 타고 페달링을 했을 때는 전혀 불편함 없이 사용 가능하다는 점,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 퀄리를 사야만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타사 제품들의 라인업도 화려합니다. 하지만 그 속을 보세요. 퀄리는 LG 고밀도 셀을 장착을 했습니다. 겨울철에 배터리가 뻗어서 자전거 끌고 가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 신뢰가 주는 게 정말 얼마나 큰 가치인지. 타사 대비 약 1.5배 정도 긴 배터리 수명, 이것만으로도 퀄리를 선택할 이유는 충분할 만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LG 에너지 솔루션과 협업을 하고 있어서 가품 셀이 들어갈 걱정 없이 LG 셀이 들어갔다라는 점 또한 큰 신뢰감을 줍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개발된 LG 배터리 셀을 써서 28.5A의 메가 배터리 사이즈가 기존의 25A 정도 되는 사이즈밖에 안 됩니다. 지금 이 배터리가 20A 용량의 배터리 케이스 사이즈고요. 이 배터리가 28.5A 사이즈의 배터리입니다. 자, 보시면 뒤로 길이 두께 차이가 좀 나기는 합니다. 근데 이게 28.5A 정도 되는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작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만큼 셀 하나하나의 용량이 좀 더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무게 또한 좀 더 가볍다라고 느껴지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 28.5A 정도가 되면은 대략 한 7kg 정도는 나가야 좀 정상이거든요. 근데 이번 퀄리 메가 배터리 같은 경우는 약 5kg대 무게감을 보여준다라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퀄리 26년도 신제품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제 결정의 시간입니다. 나는 무조건 허리가 편해야 한다. 그렇다면 프로 맥스 혹은 시티 맥스. 나는 배달로 돈을 벌어야 한다 라고 하신다면 투어 맥스. 거기에 배터리 확장까지 하신다고 하면은 정말 멀리 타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나는 부모님께 선물이나 안전이 제일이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퀄리 네오. 그리고 저 제리가 이번에 조금 퀄리 제품들을 전부 살펴보면서 오, 이 제품 정말 좀 괜찮은데 라고 생각했던 거는 바로 퀄리 엑스트론 어반입니다. 여러분들의 라이딩은 이제 고통이 아닌 즐거움이어야 합니다. 지면으로부터 오는 통증을 지워버리는 세단과 같은 제품으로 올해 봄 새로운 세상을 달려보는 건 어떨까요? 궁금하신 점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확인하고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 제리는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